야, 그만 싸워 이 새끼들아. 저 새끼들 그냥 꼭 젠지 저 새끼가 꼭 그래 달라들어 그냥. 얘들아 안녕. 어허, 동금로그야. 저 썩바라 새끼가 카메라 배터리를 안 채워주잖아. 갖고 요즘 잘 못 찍었잖아. 얘들아, 나는 놀이기구를 못하지만 참 그거 좋아해. 너네들은 탄 것도 참 재밌더라고. 보니까 보기만 해도 막 진짜 부러워. 우린 젊을 때 그런 거 없었잖아. 아니 너네들만 놀이기구 타는 거야? 오늘 롯데월드 가서 신나게 탈 거야. 꽃다지 입고 싶어갖고 나 오늘 처음으로 작년에 사놓고 안 입어서 갖고 오늘 나 이거 한번 처음으로 입어볼 거야. 롯데월드 가서 보자잉. 에이, 연배 천백 저평을 한다. 오늘 날씨 좀 봐라 진짜. 왜 이렇게 비가 연비하고 많이 쏟아지는 거야? 낮에는 조금 오더라. 근데 지금 오후가 되니까 엄청 쏟아지네. 제대로 놀이기구 탈지 모르겠어. 근데 일단 가볼게. 일단 가봐야지. 또 내일 다른 거 친목회가 있어서 오늘 꼭 가야 돼. 아니 화장실이 어디야? 왜 저리 여기 사람들이 여기 많이 모였다냐? 사람이 진짜 많아 여기. 비가 와도 이렇게 많냐 이런 데는. 롯데월드 돈 엄청 벌겠다. 비가 와도 이렇게 많으니. 혼자예요 혼자. 아유 왜 이렇게 비가 엄청 많이 와. 그래갖고 이거 비옷을 샀어 여기 롯데 안에서. 남자 공용인가 엄청 소매도 길어불고 한장 하겠네 염병하고. 아니 잘 만들었다 야. 잘 만들기는. 요것도 속으로 내야 되나? 아이 몰라. 놀이기구 타기 전에 애기들이 막 먹으니까 나도 엄청 먹고 싶더라. 이거 도저히 못 참아. 추러스 맛있는 걸로 주세요. 음 맛있다. 음 엄청 맛있네. 쫀득쫀득하네 안에가. 바거 촉촉 바거 촉촉하네 이게. 어, 옥수수 하나 주세요. 아, 여기 왜 이렇게 맛있는 게 맛있어요? 오늘 살 일 킬로그램 쪄갖고 가야 돼. 포인트 공일공.
요거 많이 뜨거워요?
뜨거운 거 전문이에요. 음. 뜨겁긴 뜨거운데, 아, 진짜 맛, 얇게 먹어야 되겠다. 먹고 싶고 먹어. 음. <laughs> 먹어봐. 비가 와가지고 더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어, 떡볶이네? 나 떡볶이 좋아하는데. 떡볶이 하나하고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뱃속에가 거지가 들었나봐. 음, 큰일 났네. 내가 원래 목적이 놀이기구 타러 옛날 같으면 나 시어머니한테 서방 맞았어. 아, 음. 아니 진짜 왜 이렇게 맛있게 만드는 거야 여기는. 아 진짜 나. 근데 내가 있잖아 여기 오니까 왜 이렇게 애들 많이 알아보는 거야. 영만 디랬다 아주 했는데도 이해가 안 되네. 음. 사람이 먹고 있는데 계속 쳐다보니까 불편하게 쳐다볼 거야. 잠깐 절로 보고 있어. 나 마음대로 막 먹어볼게. 아, 음, 아까 쭈루 한 줄 다 먹어. 쭈루.
슈 고양이가 먹는 거 아니에요?
아, 추루, 추루스인가? 추루스하고 옥수수하고 떡볶이하고 커피하고 먹었더니 배가 든든하고 이제 놀이기구 타러 가야 되겠어. 놀이기구. 어? 나 그냥 못 지나간다. 웨스턴 소세지 봐주세요. 음, 맛있다. 뱃속이 거지가 들었나봐. 나는 안 먹고 싶은데 뱃속이 그래. 뱃속이 큰일 났네. 음, 생각보다 덜 짜다. 이거 맛있네.
응. 이제 놀이기구 타러 가야 돼. 진짜로 타야 돼. 이제 먹을 게 절대 맹세할 거야. 저렇게 높은데 저 몇 층이야? 성에 온 것 같다, 성. 근데 저기가 뭐가 들었어 저렇게 층층이 저게 불이 바닥바닥해. 하나, 둘. 어? 있잖아. 놀이기구 타려고 그 티켓을 끊어놨잖아. 근데 지금 한 시간 동안 사진 찍어주고 애들하고 아 막 이렇게 해주고 그랬더니 벌써 배가 고플라 그래. 놀이기구 타기 전에 뭐 하나 먹을까 말까. 음. 음. 여기 일반 밀가루 면이 아닌 것 같으네. 음. 음. 나를 위해서 만든 면이네. 나는 진짜 면을 진짜 좋아해. 요즘 근데 많이 내가 참아서 이 복고지만 오래 살라고. 고맙다. 음. 너무 맛있게 만들어 놓으면 안 돼. 그리고 국민들 전부 살찌게 만들잖아. 음. 아, 진짜 열받네. 이러면 계속 내가 먹잖아. 일단 주방장 이름 누군지 알아보고 가야 되거든. 다 먹을 때까지 뿔지도 않고 이거. 음. 참, 새우를 그냥 남겨놓으면 새우가 서운해. 또 이렇게 먹어진단 말이야. 나도 몰라. 내 뱃속을 나도 몰라. 음. 먹으면서 빨빨 땡겨서 씹을 게 없어. 큰일 났다, 야. 면 다 먹어보고 양파만 남았다. 근데 양파도 요즘 비싸잖아. 양파 먹어야 돼. 음, 이렇게 맛있게 해보면 어떡해. 백종원이 스카우대가 그렇게 하면. 얼마, 얼마 넣는 거야, 뭐야. 화면 터치해달라네? 화면 터치했어. 배경? 배경 뭘로 해? 몰라. 아무거나 해버려, 그냥. 뭐야? 뭐 이거, 뭐 캐릭터가 나오네? 아, 우리 언니 그냥 키 지금 개, 적게 나와갖고, 그냥. 근데 한 장으로 나오네? 에이. 아, 근데 뭐 머리빵만 나오고. 아, 얘들아, 이거 봐. 똑바로 나온 게 하나도 없어. 연병 썩발이들 그냥. 얘들아, 나 있잖아. 롤러코스터 타러 왔거든. 와, 한 시간 반을 지금 줄을 서서 기다린다는 거야. 그걸 한 시간 반 나 못 기다려. 나 성질이 급해. 근데 한 시간 넘어야지. 왜 이렇게 사람이 많다노. 음. 어허. 이건 병 안에 썩은 병하고 또 흘리고 오늘 빨리 녹아버려. 아, 오메. 이것도 늙으면 다 여기 묻히고 저기 묻히고 막 그래. 여름데 옆에 다 묻히고 그래. 아. 얘들아, 너네들 평소에 놀이기구 어떻게 타? 그렇게 시간을 기다려갖고 그렇게까지는 안 탄다.
놀이기구 못 타서 스트레스 받았네. 먹을 걸로 스트레스 풀어야 돼. 나 집에 가서 꼬들빼기 다섯 단 사놨지. 쪽파 지금 큰 거 두 단 사놨지. 그거 음식을 다 해놓고 자야 돼. 안 해놓고 자면 내일 또 일이 밀려서 안 돼. 그거 해놓은 다음에 단감하고 사과 맛있는 거 사놨어. 과일 없으면 나 죽어. 야, 솔직히 있잖아. 카메라 켜놓고 먹는 것도 너무 먹으니까 눈치 보인다. 너 욕하지 마라. 동금로그 끝!